안녕하세요, 권코몽클라이밍티비입니다. 오늘은 요세미티까지 딱 두 달 남았네요. 그래서 오늘은 도봉산에 요세미티 가는 길을 하러 왔습니다. 그리고 배추인 나비의 추억 사 피치, 요세미티 가는 길 육 피치, 총 십 피치 등반을 할 예정이고요. 최근에 산에서 아주 안 좋은 일이 있었는데 그 트라우마를 씻고자 다시 산을 찾았습니다. 이따 천천히 그 얘기는 해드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윤유진 기자님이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네요. 잘 지내셨어요? 어, 홍현! 아는 분들이 한 명씩 다 오고 있습니다. 어디 가요, 지금? 오늘 경소회. 경소회. 어, 어디 가요? 저 요세미티 가는 길. 안녕하세요. 반가운 얼굴들이.
형 오셨습니까?
똥을 지리고 늦게 하시는 우리 홍현자.
아, 내가 꼴찌가 아니길 바랬건만.
자, 그럼 안전하게 오늘도 사랑 도전!
극박!
어프로치 힘들지?
어프로치요? 아, 죽을 맛이죠. 이거 들고 왔는데.
폴백을 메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시원합니다, 아주 그냥.
아, 시원하다.
힘듭니까?
안 된다!
<laughs> 힘듭니까?
안 된다. 안으로, 깡으로.
이것이 가천대 신입생의 패기입니다. 항상 웃통을 벗고 있으시죠?
시원하기 때문이죠. 남자는 자신감 있으면 웃통을 벗어라.
아, 안 붙는 삽니다. 안녕 고양아.
한테 혼나게 생겼네.
방금 그런 거야?
아니, 원래 이렇게 달아 있었겠지만 그래도 범인은 저니까.
아니야, 하나 사드리면 되지. <laughs> 가지가지 한다.
아, 이거 빌려온 건데 어떡합니까?
<laughs> 어, 붕, 무슨 붕대 같냐?
어지럽다 그냥. 랄로 랄로식 성대모 성대모사 한번 해줘.
어질어질하다. 뭐였지?
어지럽다 그냥.
어지럽다. 뭐하냐? 그게 지금 산에서 할 짓이냐? 그냥 그냥 딱. 부상 이후 첫 선등 안전하게 갑시다, 여러분. 사랑 도전!
극박!
오케이, 출발! 애매한데?
그냥 지금 지금 오른손으로 걸어. 지금 오른손으로.
괜찮아? 아!
집중 집중.
화이팅!
와, 죽었다.
고생했다.
요세미티 가는 길 일 피치 벌써부터 싸우기 시작하는 가천대.
요세미티 가는 길에서 아 진짜 요세미티 같다. 이렇게 싸울 것 같다.
사실 서, 서로 잘 모르는 그런 <laughs> 서로 확실하지 않고 추측과.
이거는 진짜요? 재현아 파이팅.
네? 알겠습니다.
음. 이게 지금 화 안 내는 법부터 훈련하고 있어요. 네, 재현아.
네.
건이야, 속 괜찮아?
네, 진정됐습니다.
아, 까비. 그래, 빡세?
쉽진 않은데?
아, 그래? 어.
내일 오시는 거 아니에요?
내일 남지.
완료! 빌레이제.
홀링을 할 생각입니다.
날 좋다.
이번 홀링은 좀 똑바로 해보겠습니다. 정신 차려서.
그래, 홀링 이번에 빠딱빠딱 차리고 해보자.
대충 설치도 해놓고.
요세미티 가는 길 이 피치 아직까지도 난항입니다.
성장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재현이가 제 발을 무자비하게 이 바위에 맨발인 저를 짓이겼지만 저는 이렇게 웃습니다.
정답! 감사합니다.
스마일! 오늘 저는 인내심을 배우고 있습니다.
어, 권코몽 인내심 순간 백 넘어섰음.
순간 한 구십구까지 갔는데.
<laughs> 내가 한 백이 정도였어. 음치야. 아 진짜 음이 뭔지 모르겠어. 해병대 정신
어, 저도 아직
어.
민, 민간인입니다.
민간인.
<laughs> 한번 해병, 영한 해병이라고 들었는데? 아, 해병이라 산에서 약한 건가?
아, 그런가?
받았으면 날라다녔지.
받았으면 이미 수급 따왔습니다.
어.
어, 누구 수급? <laughs> 우리 수급 아니야? <laughs> 어, 무섭다.
아,
여기 알아 어려웠어?
그
제가 체력이 부족한 것 같아요.
너 근데 이게 두 번째라며. 세 번째?
두 번째요.
왜 그래?
그, 그때도 이랬어요.
그때도 그랬어?
네.
<laughs> 왜 근데 발전이 없어 근데. <laughs> 발전이 있어.
야, 이 씹새끼야. <laughs>
<laughs>
핸드 안 들어가? 핸드 안 들어가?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끝!
아, 쉽지 않네.
마지막에 조금 어렵지?
어.
야, 지금 너무 예쁘다. 너네 둘 서봐.
네?
어. 왜? 지금 풍경이 미쳤다. 어우야. 현재까지 소감.
현재가 소감이요?
어.
볼링이 이게 마음처럼 되는 게 아니네요, 설치가.
이게 산에서 하는 거는 정말 다르지.
네, 좀 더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마음처럼 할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어. 개멋있어 지금. 뒤에 봐봐.
낭만 있네.
어, 낭만 있다. 오길 잘했다. 요세미티 가는 길 삼 피치까지 마쳤습니다.
아, 힘들다.
오길 잘한. 아, 힘들다.
힘듭니다, 상당히. 삼 피치밖에 하지 못했지만 웬만한 인수봉 정상 온 것보다 힘듭니다, 오늘이.
진짜.
날이 너무 더워서 아, 해든다.
자.
안돼. 먼저 드시게. 친구 먼저 먹어야지. 일단 재현이지.
아, 저희 괜찮습니다.
먹어.
이거 다 설치하고 하겠습니다.
아이고, 나도 한입.
아.
지금 빤스랑 각을 보고 있는 홍현좌입니다.
하강 자리가 상당히 아, 양호한.
<laughs> 두 번만 하강하면 되긴 하는데.
응.
아,
내려가서 막걸리나 마시자 이 친구야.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어, 근데 진짜 먹구름이 몰려오는 것 같기도 한데? 저거 봐봐. 우측 먹, 우측 먹구름 출현. 아, 내려가라는 뜻 같은데 진짜?
지금 몇 시예요?
뭐야? 아직도 홀링 안 하고 있는 거야?
홀링이요? 아, 이거 좀, 좀 고치려고.
삼 피치에서 나은 모습 보여준다 했잖아!
아, 발이 발이다 보니. 뭐, 발을 보시면은.
아, 너가 잘해야 사, 오, 육 피치 안 갈 거 아니야.
네? 알겠습니다. 빠르게 하겠습니다.
현아, 이래가지고 <laughs> 삼십 피치 하울링, 하울링 할 수 있겠어?
요세미티 갈 수 있어. 내가 보기엔 허리 부서진다.
그게 진짜 어...
초크가 눈에 들어갔어요.
한 십구 피치째 이제 형 허리가 진짜 아픈데요.
아닙니다. 아.
<laughs>
괜찮아? <laughs> 물어 재현이.
예. 초크가 맵네요.
야, 악어로 깡으로 버텨라.
저만큼 잘, 잘 버틴 사람 많겠지만 그래도 저 나름 잘 버틴 편 아닙니까, 형님?
어. 그 눈에 들어가기 위해 초크도 무슨 생각이 있었겠지.
맞습니다.
힘내!
지금 걸려있습니다, 나무에.
같은데?
강한데 왜 그래 지금?
아, 건이 오늘 너무 많이 놀려서 미안하네.
아니, 아니.
근데 배는 괜찮아?
네, 걔는 괜찮아.
조심히 넘어오세요. 내가 볼게 홍현아.
아, 제가 보였습니다.
내가 볼게 내가 볼게. 개다리 걸음으로 넘어온 게 사 피치.
어우, 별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쫄리냐?
무사생존. 별것도 아닌 데서 가는 겁니다.
진짜.
그쵸.
아시죠? 별것도 아닌 데서 가는 거예요.
고생하셨습니다, 형.
아, 내가 이거 책잡으로 내가 회수해서 할게. 살렸어.
건이야 괜찮아?
건이야 왜 그래?
괜찮아요.
두 피치밖에 안 남았어.
네.
어, 힘내자.
네.
비누 두 개나 주셨어? 아, 퀵 드로우.
어. 페첼 디즌 퀵드로 하나 깨또다제.
여긴 지금 사 피치 테라스입니다. 오늘 저희는 저희의 부족함을 절실히 깨닫고 빤스 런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몇 피치 계획하셨나요?
오늘 총 십 피치 계획했는데 사 피치 했습니다. 생각보다 하울링이 상당히, 상당히 어렵네. 그래도 우리의 도전은 끝나지 않는다.
그쵸. 저희 도전 끝나지 않죠.
음, 열심히 해보자.
이번엔 구호 안 하십니까?
사랑, 도전, 극복!
극복!
어,
이보쇼.
이보셔.
얼마나 힘든, 얼마나 힘든데 그래.
안 힘들어.
안 힘들어? <laughs> 겁나 힘들어 보이는데?
훈련 더 열심히 해야 돼, 너네.
그쵸.
유상.
열심히 하자고? 갈까?
아, 오늘은 지지.
<laughs> 가자!
아니, 좀 좀 더 준비된 상태로 훈련을 하란 말이야.
오케이.
너는 아직 준비가 덜 됐다.
마지막까지 신발 붕대를 하는 재현이.
어, 그쵸. 저 이거 아니면 못 내려가요. 집.